오늘은 수능 날이고 날씨가 너무 좋아서 카페에 가려고 나왔습니다. 카페에서 혼자 여유롭게 시간을 보내고 싶어서 지금 일부러 감자를 집에서 재밌게 놀아주고 이제 딱 잘 타이밍에 맞춰가지고 나왔어요. 아직은 자고 있지 않습니다. 애플페이 되죠? 네. 적립해드릴게요. 저 사루비아 과자는 처음 사보는데 또미가 어제 저녁에 갑자기 자기 얼음 과자가 먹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나마 좀 괜찮아 보여서 샀습니다. 아빠! 아빠! <laughs> 아, 힘들어. 다시 재워보려고 했는데 소용이 없더라고요. 카페에서 편집을 하려는 찰나 바로 일어나서 어떻게든 재워보려고 계속 유모차 흔들었는데 소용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뭐 왔죠. 짜증내니까. 에야, 에야, 에야. 에야, 에야, 으아, 힘들어.
이 녀석들. 아 무서워. 아 무서워.
My day. What I get to do? Absolutely nothing.
엄마 걸렸어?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어머. 오지마.
아이고, 뭐야 이거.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진짜 물을 많이 줘야 되나?
실리콘 틀 샀습니다. 제가 원래 요거 6구짜리가 있었거든요. 퍼기. 근데 이 안에서 하얀 가루가 나오는 거예요. 검색해보니까 뭐 미네랄이라는 이제 입장인데 업체에서는 못 믿겠다는 댓글이 많이 있더라고요. 저도 괜히 못 믿겠고 밀어도 밀어도 나오는 게 뭔가 조금 그냥 실리콘이 벗겨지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모든 제품이 그런 건 아니다라는 걸 보니까 제게 좀 불량인 것 같아서 요걸 다시 샀는데 모르고 이렇게 12구짜리를 샀습니다. 근데 귀찮아서 그냥 쓰려고요.
꼬지가 되겠어. 대나무 꼬지를 만들어서.
<laughs> 또미 하원 시간이 4시인데 감자가 그때 일어나가지고 얼른 지금 수유를 했고요. 감자는 이유식 시간이 되게 애매해요. 제가 알기로는 최대한 빨리 오전에 먹이는 거를 추천하시던데 저는 뭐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먹이고 있어요. 요 며칠간은 저녁 6시쯤 먹이기도 했고요. 그냥 한번 먹이는 거에 초점을 맞춰서 먹이고 있습니다. 너무 귀엽네요. 완전 따뜻할 것 같아요. 이렇게 자다가 얼음 거 사달라고 했던 거 기억나?
얼음 까까.
얼음 까까 사달라고 했지?
근데 엄마가 약속 지키나?
그래서 엄마가 얼음 까까 사왔는데?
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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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얼음 까까야?
얼음 까까야. 엄마
난, 야, 저기.
이거 얼음들도 줄 거야?
얼음 까까니까 어른들도 줘야지. 아이고, <laughs> 앉아버렸어 엄마한테.
내문에 약하구나.
그러니까 두 개가 있으니까 하나는 나중에 먹고 하나만 먹자.
내문에.
알았지?
좋아.
어, 좋아.
이거 만들라 이거.
하나 해보자.
할머니도? 아이고.
고마워요.
할머니도?
고마워요.
먹어봐, 어떤 맛인지. 한번 어떤 맛인지 먹어볼까?
맛있게 먹을 거야.
어떤 맛이야?
아직 안 깨물었어.
나는
저기 흰색이 준 거야, 사실.
맛이 어떤 거 같아?
내가 제일 크니까.
응?
내가 제일 커.
너가 제일 커?
응.
누구보다 커?
엄마.
할머니보다 내가 제일 크다.
그리고 엄마는 너무 똑같은 라면 그래가지고 있긴
응, 팔 껴봐.
아니, 이거 사버렸어?
있었는데.
아니, 어제 주문했잖아.
그러니까 그런데 언니가 이 색깔.
근데
누구 거야? 그야?
응, 그런가 본데?
방금 저 할아버지 있는데 저걸 딱 적하죠?
우리가 파란색이랑
엄마 이거 다 여기 맞춘 거야.
오, 이제 많이 배워가지고 이거 맞출 수 있어.
아, 이모 저렇게 못 맞히냐 왜? 아우 정말. 또 할머니가 가르쳐줘야 되나?
잘 맞출 수 있어, 이제.
뭐죠?
남자들끼리인데 아주.
여기도 커요.
조금 뜨거울 수 있는데 여기 찍어 먹어도 돼.
고기가 어딨죠?
우와, 이거 맛있겠다.
이거 고기예요.
응.
고기.
응, 안 뜨겁게 먹어도 될 거야.
고기야.
전복? 고기 같은 거야. 먹어봐. 먹어보고 맛없으면 안 먹으면 되잖아.
아유,
아, 그렇게 먹으면 어떡해. 소금만 먹었잖아. 꼭꼭 씹어 먹어봐.
맛이 없어요.
맛있지?
안 맛있다.
서로 멈추는 거야.
아이, 됐어.
끝나가요? 지금 보니까 엄마가 밥 조금 조금 할머니가 줬으면 이거보다 더 줬는데 엄마가 더 봐준 거다 지금.
맞아요.
구덩 구덩 구덩.
기차 다섯 개 나가요.
맞아 맞아.
근데 아프니까.
그래서 근데 정말 바로 하나도 못했다.
안 돼요.
이모 한번 봐봐.
<laughs> 안 돼.
아니, 어, 다시.
내가
야,
이 가방 속에 도대체 뭐가 있을까?
할머니가 못 가게 해?
열어보자.
새 거가 그대로 있더라고.
엄마야, 엄마 혼자 와요.
음.
너무 시끄러워, 너무 시끄러워.
아, 그럴까?
내일은 엄마 혼자 와.
어, 알겠어.
어디? 어린이집?
어, 하원할 때?
응.
알았어.
응, 아빠랑 같이 먹자.
어, 좋아.
나눠 먹자.
응, 좋아. 나는 우유 진짜 많이. 이거 우유예요? 햄버거 나도 먹고 싶은 거.
먹어볼래?
빵.
우유 줄까?
빵 하나.
우유 줘볼까?
빵, 빵, 빵.
빵만? 이렇게?
응. 빵.
빵.
<laughs>
근데 엄마 이제 빵 주세요.
응?
빵.
빵?
빵만 그냥.
빵만 줘?
응. 엄마 근데 아빠도 빵 먹을 거야?
응. 빵?
빵. 응.
그러니까.
응.
응. 응.
<gasps> 이거 너무 너무 귀엽다. 일로 와봐, 벗어줘. 벗어야지.
하!
옷부터 벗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입고 오세요.
미야.
들어가서 자자. 일로 와. 가자. 엄마 안아줄게. 자야지. 일로 와. 들어가자.